Welcome to my worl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곳 선릉교육장에서 매월 둘째, 넷째 금요일 날 특수경매의 물건을 추천을 하고 권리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열두 번째 물건입니다. 충청남도 아산시 실옥동에 다가구 주택이 신축 허가를 받아서 착공을 하다가 준공을 하지 못하고 건물은 매각처에 토지만 경매가 나와서 보면 땅 가격이 이억 구천이 일억 사천삼백까지 떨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건축물 관리장이 없는데 그 행정 시스템에 들어가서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여기 보면 보게끔 되면 허가 신고일이 이천십칠 년 사월 사일 날 건축 허가를 났는데 뭘로 났죠? 보면 뭘로? 다가구 주택으로 났습니다. 착공은 언제 했죠? 이천십칠 년도에 해서 골조는 다 돼 있는데 마감을 못했고 창틀을 못 꼈기 때문에 마감을 못하고 창틀을 끼는 데만 해도 제가 보기에는 평당 이백만 원 정도는 들어가는 걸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죠. 이렇게 땅만 경매로 나온 겁니다. 여기 보면 죽차선 대로변 앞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코너에 있더라고. 사거리 보면 위치는 상당히 좋은 건데 보면 용도 지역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죠. 이종 일반 주거지역 이렇게 집을 짓다가 지금 창 못 꼈죠. 그 일 층을 비로티로 지어놓고 이 층만 올랐습니다. 이게 원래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건폐 용적률 시키게 그러면 되면 밑에다가 비로티를 만들어 놓고 보통 분양이 잘 되면 사 층까지 짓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 층까지만 지어놓고 밑에 비, 비로티를 올려놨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 근처에 다가구 주택에 새를 만들어놔도 새가 들어나가기 때문에 그렇게 설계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은 듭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내부도 마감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보면 창 안 켰기 때문에 내부 마감 안 되기 때문에 내부 전기, 그 다음에 화장실, 타일, 변기, 전기 등 욕조, 싱크대 다 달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제 경험에 의하면 이거 골조가 다 돼 있다고 하더라도 마감만 하는 데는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뭐 하는 거죠? 건물은 사지 않고 땅만 샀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판단하기에는 땅 주인과 건물 주인이 같아가지고 건물을 지었다 보니까 이거는 건물 주인과 땅 주인이 애초에 처음부터 다 같았기 때문에 여기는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된다고 보는 거, 이게 맞습니다. 다른 사람 땅에다가 빌려서 짓지는 않았겠죠. 이런 건물을 질 때. 그러면 땅 주인이 지었을 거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건축물 관리가 없다 보니까 건물은 매각을 안 나오다 보니까 땅만 나왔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건물을 일단은 내 걸로 만들든지 건물 주인한테 우리 땅을 팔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건물 주인이 우리 땅을 살 능력이 있으면 마무리를 지었겠죠. 그러니까 건물 주인은 우리 땅을 다시 살 능력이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할 수 없이 이 건물을 우리, 우리 걸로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만들게끔 됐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이게 뭐죠? 건축주를 상대로 해서 철거하고 지료를 달라 얘기하게끔 되면 상대편이 우리는 법정지상권이 있다 하고 주장할 수 있죠. 그럼 법정지상권이 있다 그러면 판사님이 뭘 하라 그러죠? 지료를 내라 그러죠. 그러면 자기가 창도 못 쓰고 아무것도 못 쓰고 있는 사용도 못하는 거를 매달 몇십만씩 낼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법정지상권을 주장해봐야 법정지상권에 주장해봐야 가치가 없기 때문에 법정지상권 가치가 없는 경제적 능 가치가 없는 주장을 뭐하러 하겠냐 이런 얘기예요. 그럼 제가 보기에는 둘 중에 하나예요. 무답변 무응대 아니면은 내 건축주 명의 변경해서 내 거를 사가지고 가라. 둘 중에 하나인데 그냥 사가지고 가라 하게끔 되면 아 사오면 좋죠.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건물 돈 들어가는 걸 다 받으려고 그러고 우리는 싸기 때문에 살려고 하기 때문에 거의 이런 경우에는 협상이 안 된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골조가 다 완성이 돼 있고 내부가 마감이 안 돼 있을 때는 이 건물을 강제로 우리가 기입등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료를 가지고 건물을 강제로 기입등기를 해서 건물만 따로 경매를 집어넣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건물을 우리가 낙찰을 받아서 사실상 마무리를 해서 제삼자한테 팔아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제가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땅값은 반가격으로 사니까 문제가 없는데 우리가 건물을 마무리하려면 이게 지금 뭐예요? 오십 평이다 그러면 이백만 원이다 그러면 또 일억이 들어가야 되고 사십 평이라 그러면 이억이라는 돈이 들어가는데 이억이라는 돈을 집어넣어서 마무리했는데 세가 안 나간다든지 분양이 안 된다고 했을 때는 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그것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산시의 육 차선 대로변 옆에 그 로타리 있는 코너이기 때문에 위치 자체는 좋기 때문에 마무리만 된다고 하면은 매매를 한다든지 할 거는 문제가 없고 매매도 전부 다 월세를 놓고 월세를 포함해서 매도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맞다기 때문에 이것도 자기 자본이 최소한 또 이, 삼억을 가진 사람이 투자를 하는 것이지, 낙찰만 받는 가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투자하기가 어려운 물건이라는 겁니다. 열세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논산시 광적면 천동리 전이 이백이십구 점 육 평입니다. 아, 이거 여러분 잘 드세요. 이거, 이것도 좋은, 돈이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보면 돈이 된다고 얘기했다고 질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 돈이 된다 그랬지 질러서, 질러서 돈 되는 게 없습니다. 근데 여기 보게끔 되면 지목이 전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여기 건물이 있는데 건물은 매각 제외로 돼 있죠. 건축물 관리대장에 보면 여기에 뭐가 있냐면 건축물 관리는 축사로 돼 있고, 사실은 있는 건물은 뭘로 돼 있어요? 주택으로 돼 있습니다. 주택이죠. 이게 축사가 아니고 주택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경매를 집어넣을 때 현황조사서상 조사를 해본 결과 건축물 관리대장에 있는 그 건물은 멸실되고 없음. 그러다 보니까 건물은 매각 제외, 토지만 매각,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 건물은 무허가 건물이 되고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받아 지목이 전이다 보니까 발급받아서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경매가 집어넣이 된 겁니다. 자, 여기 보시게끔 되면 건축물 관리장이 있는데 뭘로 돼 있죠? 여기 보면 축사로 돼 있죠. 축사로 돼 있습니다. 자, 날짜가 언제죠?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축사를 진 겁니다. 청구 금액이 신한카드가 오천만 원이죠. 그러니까 신한카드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 취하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판단해 보기에는 이분도 이렇게 가격이 지금 삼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이천이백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낙찰을 받으면 받지 이거를 취하시킬 이유는 없겠죠. 이천이백까지 떨어졌는데 오천육백만 원을 주고서는 취하될 일이, 시킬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취하 안 된다고 보는 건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제일 먼저 제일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받으라고 하는데 여기에 무허가 건물이 있으니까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해 주느냐가 핵심이죠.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면 건축물 관리 축사가 아까 천구백팔십오 년이라고 그랬죠. 자, 이게 농지 민원 사례집입니다. 축사 부지에 대하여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을 받아야 하는지 이렇게 돼 있죠. 이천칠 년 칠월 사일 이전 허가받은 축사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 없이 취득 가능. 이천칠 년 칠월 이하 이전 허가받지 않은 축사는 농지 취득 자격 발급 요건. 다시 말하면 이천칠 년에 농지법이 바뀌어서 예전에는 축사를 지면 원래 대지로 바꿔줬었습니다. 근데 이천칠 년 이후는 축사를 지어도 그대로 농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칠 년 이전에 축사로 건축허가를 받았다는 얘기는 사실상 대지인 겁니다. 이천칠 년 이후에 검-, 축사를 지었다는 얘기는 건축법에 의해서 축사를 지어도 그대로 농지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이 필요한데, 이천칠 년 이전에 축사를 지었다는 얘기는 불법으로 지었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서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았죠? 그 다음에 이천칠 년 이후에 축사를 설치했을 때는 축사는 이천칠 년 이후에는 축사를 건물을 지어도 지목을 대지로 바꾸지 않고 그대로 농지로 본다 했기 때문에 그때는 농지 취득 자격증서가 필요한 건데, 우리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축사를 지었기 때문에 정식으로 건축 허가를 받아서 축사를 지었기 때문에 사실상 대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낙찰 받아서 하시는 분은 제가 얘기한 농지 민원 사례지 가져가시고, 아까 건축물 관리장 두 개를 가져가셔서 낙찰 받고 나면 농지 취득, 농지 담당자에게 농지 취득 자격증서 발급받으러 왔습니다. 하게끔 되면 뭐 불법이 이런 게 있어서 안 됩니다. 그러면 제가 얘기한 거 두 개를 주시면 되는 겁니다. 건축물 관리장하고 농지 민원 사례집 가지고. 그러면은 농지증 발급받는 건 문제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낙찰 받으면 현재 있는 그 사람하고 지금 보면 이거는 확실한 겁니다. 뭐냐면은 무허가 건물을 지었다고 하더라도 현재 있는 땅 주인과 건물 주인이 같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은 인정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우리한테 대적할 할 것은 보면 철거하고 나가라 지료를 달라고 하게끔 되면은 아마 나는 법정지상권이 있으니까 철거는 못하고 지료만 주겠다, 이렇게 아마 답변을 하겠죠. 그러면 우리의 핵심은 뭐냐면 지금 얼마, 얼마죠? 우리는 육천이백만 원을 가지고 보면은 지료를 받을 수 있고, 이천이백만 원을 우리가 낙찰받았다 그래도 지료를 얼마를 주고 받을 수 있어요? 육천이백만 원을 가지고 우리 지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경우를 가지고 많이 해보게끔 되면 처음에는 지료가 있다 해서 아 지료 알아서 돈 줄게 해갖고 한 이십몇만 원, 삼십몇만 원 주거든요. 근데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월세를 주는 식으로 자꾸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줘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시골에서 이 사시는 분들이 이십만 원 얼마를 내놔야 된다고 차라리 내가 이 집 주고 만다 하시는 분이 대부분이고, 그것이 뭐 일 년이면 일 년, 난 나가면 안 준다가 아니라 평생을 줘야 된다는 얘기는 상당히 부담을 얻기 때문에 추후에 한두 달 주다가 다시 땅을 사겠다고 협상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틀림없이 협상할 것이라고 내가 확신을 갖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봤더니 우리가 낙찰받는 땅이 요 땅이죠. 요 앞에, 요 앞에 보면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돼 있죠. 우리가 낙찰받은 게 이 땅인데 이 비닐하우스가 뭔가 하고 봤더니 이 비닐하우스가 뭐, 뭐죠? 국유지로 돼 있죠. 그러니까 이 앞에 사람이 이 뒤에 국유지, 자기가 땅 갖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땅을 국유지를 점유해서 농사를 짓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람은 이 땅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국유지를 점유하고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보면 우리는 투자금이 얼마죠? 이천? 이천이백 정도죠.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 주인이 성격이 좀 고집스러운 사람 같아갖고 협상이 쉽게 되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만나고 연락을 해놓고 그냥 다툴 생각하지 마시고 법으로, 법으로 철거하고 나가고 지료를 달라고 소송을 해서 아마 법정에서 조정에 의해서 그러면 땅을 얼마에 팔고 나와라 하게끔 되면 이 사람은 보게끔 되면 자기가 빚이 얼마 때문에 이게 경매로 나온 것이죠? 오천만 원이죠. 얼마죠 이게? 오천만 원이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오천만 원 다 주기 싫고 사천오백만 원만 주고 싶은 거예요. 자기가 빚보다 갚기 위해서는. 그렇게 하려고 할 협상한 게 거의 맞다고 보기 때문에 절대 사천에서 사천오백 정도의 협상이 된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질러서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천이백, 이천삼백 그 이상 받아서는 마진이 없다는 거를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집도 네모반듯하게 잘 졌죠, 아주. 이게 이게 보면 축사로 있던 건물을 무허가로 허물고 이렇게 집을 제대로 지어놓은 건데, 축사를 허물고 주인 지었다는 얘기는 건축 허가를 받지 않아도 땅 주인과 건물 주인이 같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법정지상권이 인정을 하는 겁니다. 정원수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제가 보기에는 이게 낙찰을 받아서 건물을 적당한 가격 주고 우리가 사서 내보내도 뒤에 있는 국유지 점유까지 우리가 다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때는 돈이 많이 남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주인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포기를 하지 못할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오천만 원 갖고 경매를 나왔기 때문에 그거보다 싼 가격에 협상을 해서 다시 사드리려고 할 확률이 아주 높고, 그런 정도라고 해서 자기가 다시 사겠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던져주고 나와야지, 그거를 몇백만 원 더 받겠다고 싸우면, 싸우려고 마음 먹는 사람은 이런 거 입찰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열네 번째 물건입니다. 아산시 둔포면에 백칠십칠 점 구 평에 건물이 이십 점 구오 평입니다. 여기 보면 얼마까지 떨어졌죠?
칠천팔백만 원까지 떴죠. 이억 사천짜리가. 근데 보게끔 땅값이 얼마죠? 팔천팔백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겨우 보면 낙찰을 받는다고 해서 칠천팔백에서 조금 더 쓴다 그러면 우린 땅 가격에 낙찰을 받는 거죠. 제가 땅 가격보다 사이즈 된다 그랬죠. 항상 감정평가서를 보고 우리가 낙찰받는 가격이 건물은 빼놓고 땅만 보고 땅 가격을 비교해서 땅값보다 좀 쌌을 때 우리가 들어가야지 된다는 얘기를 했는데, 제가 지금 낙찰받는 가격이나 땅 가격이나 비슷한 거를 제가 지금 추천한 겁니다. 이렇게 추천하는 게 드물어요. 그 왜 제가 추천했느냐? 간단합니다. 여기가 무슨 지역인지 아세요? 무슨 지역이죠? 농림지역이죠. 그 다음에 무슨 지역이죠? 농업진흥구역이죠. 농업진흥구역에는 건물 못 짓습니다. 농업진흥구역. 근데 농업진흥구역에는 건물을 못 짓는데 이 건물 지었죠. 건물을 지었다는 얘기는 이 농업진흥지역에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은 농업인의 주택은 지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물을 못 짓는 땅으로 감정가격이 됐고, 건물을 지어놨기 때문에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에 땅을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가격하고 실질적인 거래가격이 다른 겁니다. 감정가격은 농업진흥지역이기 때문에 건물을 못 짓는 가격으로 감정이 돼 있고, 그 못 짓는 곳에 농업인의 주택을 해서 지었기 때문에 농업진흥지역에 건물 못 짓는 땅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바뀌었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감정가격은 더 올라가야 되는 게 맞다. 근데 건물이 상당히 좋은 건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서 이게 또 건물이 두 개인가 봤더니 이것은 주택, 이렇게 농업인의 주택을 허가를 내줄 때는 주택을 하나 내고 그 옆에 창고를 허가를 내줘요. 그러니까 주택 삼십 평, 창고 한 삼십 평 정도를 내주는 것이 농업진흥지역의 농업인에게 허가를 내주는 건데, 이 사람이 내가 보기에는 그 창고를 허가를 받은 걸 보고 주택으로 이렇게 바꿔놨더라고. 그러니까 같은 땅에 주택이 두 동이라서 한 동은 지가 살고 한 동은 세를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전부 다가 얼마라고? 가격이 합쳐서 팔천만 원. 집 두 동. 땅이 얼마? 백팔십 몇 평이에요. 이것도 질러서 낙찰을 받지만 않는다면은 낙찰을 받고 둘 다를 따로따로 월세를 줘도 그 이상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추천하게끔 된 겁니다. 물론 농업진흥지역이기 때문에 이 동네가, 동네가 집이 여러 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밭 있는 데에 집이 하나가 있는 겁니다. 항공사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옆에 보게끔 되면 집들이 없죠. 그러니까 조금 한 일, 이백 미터 떨어져야지 동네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밭 있는데 딱 들어서면서 이 집이 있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돼가고 여기 전부 다 농업진흥지역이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농업진흥지역이기 때문에 건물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우리가 이렇게 농업진흥지역 땅을 사가지고 동네 사람의 농업인한테 이름을 빌려갖고 건축허가를 받아서 집을 짓는 경우도 있어요. 그걸 몇 천만 원을 주고도. 근데 이거는 농업인이기 때문에 건축허가가 난 겁니다. 집 상태도 그렇게 나빠 보이지도 않습니다.